우리 한번 외우셨으면 저하고 눈을 보시고 못 외우셨으면 비번을 보시면서 한번 어, 외워보십시다. 시작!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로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 말씀. 어, 우리가 주님이 친히 징조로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했는데, 그 징조가 어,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그 징조를 이번 한 주간 동안도 우리가 어, 체험하는 그런 주간이 되기를 어, 바랍니다. 어, 이 시간에 우리 에, 두 분씩 두 분씩 짝을 지시고 우리 설교 말씀 듣기 전에 서로 축복하는 어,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그 일은 꼭 이룹니다. 우리 두 분씩 두 분씩 어, 해주시고 우리 함께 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그 일은 꼭 이루어집니다. 예. 어, 우리가 십이월 이번 주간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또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함께 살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가 그 유럽에서 <clears throat> 생활을 하다 보면은 우리 한국 교회와 유럽 교회가 어, 다른 점들을 많이 발견하는데, 그 중에 하나는 대림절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어, 예를 든다면 어, 우리 한국에서는 에, 그 성당과 어, 그리고 그 기장 측, 그 기장 측에서 예배, 어, 예배 시간에 촛불을 켜지만, 어, 그러나 에, 그 외에 웬만한 교회에서는 어, 예배 시간에 촛불을 안 켭니다. 근데 어, 이 유럽에서는 어, 여러분들 교회를 다녀보시면 알겠지만은 그, 그곳이 카톨릭이든 기독교든 상관없이 예배 시간에 항상 어, 촛불을 켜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이 대림절, 또 대강절이라고 하는 이 기간에는 어, 한 주일씩 한 주일씩 지날 때마다 어, 촛불이 켜지는 숫자가 어, 늘어납니다. 지난 주일에는 우리가 하나를 켰지만 이번 주일에는 저기, 저기 보면 두 개가 켜져 있고 다음 주일에는 또 어, 한 개가 더 켜질 것입니다. 어, 어떤 마음으로 이 촛불을 켜는 의미가 무엇인가 제가 한번 자료를 찾아봤는데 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첫째 주일에는 예언에 초라하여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여 이 땅에 오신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켜며, 둘째 주일에는 베들레헴에 초라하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기다리는 자세로 자신의 몸을 정결케 한다는 의미에서 켜고, 셋째 주일에는 목자의 초라하여 메시아 오심을 외친 목자들의 소리처럼 예수님께서 다시 세상에 오실 것을 외치겠다는 결단의 의미로 켜며, 넷째 주일에는 천사들의 초라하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심을 환영하는 의미로 켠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어, 첫째 주일에는 기, 어, 기다리는 의미로, 둘째 주일에는 이제 예수님을 맞이하는 정결하는 의미로 어, 촛불을 켜는데, 오늘은 어, 이번 주간에 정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제일 먼저 어, 무엇을 하셨는지, 그리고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말씀을 어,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이 말씀을 살펴보기 전에 어, 제일 먼저 우리는 살펴봐야 되는 것이 구약의 내용인데, 그 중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러 가지의 율법을 주셨는데, 제일 먼저 주신 율법이 십계명이고, 그 십계명 다음으로 주신 것이 어떤 율법이냐면은 정결 예식입니다. 어, 정결 예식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특별한 어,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가 민수기 십삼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민수기 십삼 장 삼십삼 절에 보면은 어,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 자, 자, 대장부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 보기에도 어, 우리가 그럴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그들은 이집트를 출발을 해가지고 이제 홍해를 건너서 가나안 땅에 끝나 갔습니다. 이제 그들은 요단강이라는 강만 하나 더 건너면은 이제 조상 때부터 약속한 젖과 꿀이 흐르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는 그 땅을 얻을 수가 있, 있었습니다. 근데 그들은 그 땅을 가기 전에 스파이를 보내기를 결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각 지파에서 한 명씩 열두 명의 대표가 사십 일 동안 그 땅을 보면서 그 땅의 열매를 가져오고 그 땅의 상황들을 어, 자세하게 보고하기로 했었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그 보고 내용이 어, 두 개로 나뉘어졌었습니다. 열 명의 정탐꾼들은 지금 저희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낙 자손들의 대장, 어, 아낙 자손들은 어, 거인 같다라고, 대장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메뚜기라고. 그러니까는 어, 두 명의 정탐꾼인, 즉 갈렙과 여호수아는 우리는 이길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도 열 명의 정탐꾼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모든 백성들이 열 명의 정탐꾼 말만 듣고 밤새도록 통곡을 하고 모세의 지도력을 인정하지 않고 다른 지도자를 세워서 다시 이집트로 go back, 다시 돌아가려고 작정을 했습니다.
근데 그 이야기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어, 내가 너희들을 용서해 주겠지만 이집트에서 탈출한 이십 세 이상 된 모든 사람은 광야에서 다 죽을 것이다. 너희들이 죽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그 땅을 너희의 자녀들을 돌아갈 것이다. 들어갈 것이다. 이것을 내가 어떤 징조로 너희에게 보여주느냐, 바로 열 명의 정탐꾼을 내가 그 자리에서 죽여버릴 것이다. 그렇게 선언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열 명의 정탐꾼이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서 발생하는 거예요. 이 열 명의 시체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열 명의 시체를 처리할 수 있는 정결 예식을 만들어서 모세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는 그 정결 예식이 이제는 쭉쭉 여러 가지의 형태로 어, 율법으로 하나님은 어, 주시게 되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은 어, 민수기 십삼 장에 나오는, 십삼 장 이후에 나오는, 또 레위기 십이 장에 나오는 그 정결 예식은 우리에게는 이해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쉽게 다가오지만 어, 유대인이 아닌 우리는 참 어렵고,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것이 왜 필요할까 하고 우리는 어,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 정결 예식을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것은 어, 우리에게 뭔가 어, 새롭게 변해야 될 부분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을 어, 바울 사도도 깊이 연구하고 깨달으면서 그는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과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서는 죄의 삯은 사망이다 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러니까는 정결 예식이 필요한 이유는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죄를 용서해 주시는 그 예식이 필요하다. 그것을 고백해야 된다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느니라. 이 속량이라는 말은 누군가가 대신해서 갚아주었다라는 뜻입니다. 예수 안에 있는 속량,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갚아주심으로 말미암아 누구든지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 그랬어요. 값없이, 나는 아무것도 계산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얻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여기서 어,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것은 뭐냐면 값없이. 하나님의 은혜는 결코 값싼 은혜가 아닙니다. 근데 우리는 어, 내가 어, 돈을 지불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값싼 것처럼 어, 생각합니다. 어, 우리나라 속담에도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어, 공짜라면 양잿물도 마신다. 네, 공짜가 얼마나 좋으면은 양잿물도 마실 정도로 공짜를 좋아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그런 삶을 살다 보니까 내가 돈 지출하지 않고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에 대해서 아주 그, 아주 저렴한 것처럼 생각한다는 거죠. 근데 바울은 값없이 받았다는 것에 대해서 결코 하나님의 은혜는 싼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강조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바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은 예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다. 그들의 죄에서 구원한다라고 했어요. 즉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계산해야 될 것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계산하지 않고 예수님이 계산해 주신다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계산하셨습니까? 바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자기의 목숨을 대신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들을 볼 때에 하나님의 은혜는 값싸지가 않고 우리는 그 받은 은혜를 간직해야 되고 그 받은 은혜에 늘 감사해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거예요. 나는 과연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만 하는가? 아무리 좋은 것도 내가 싫으면 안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모르고 예수님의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서 죽었습니다라고 말할 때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데, 내가 무엇을 어, 변해야 되는데, 내가 어떤 잘못 때문에 예수라는 사람이 나를 위해 죽었는데 이해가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으로 돌아가서 나라는 정체성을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되는데, 여러분 특히 그 욥기를 읽어보시면은 어, 욥이 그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 욥의 세 친구들이 와서 여러 가지로 그 권면하면서 이야기하는 가운데에 어, 빌, 그 중에 수아 사람 빌다라는 어, 이름을 가진 사람이 욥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욥기 이십오 장 육 절에 보면은 그 우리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구더기 같은 사람, 벌레 같은 인생이라.
구더기와 벌레라고 비유를 했어요. 이 말은 뭐냐면은 아무 쓸모 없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내가 아무리 어떤 능력을 행하고 내가 어떤 것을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보시기에 나는 연약하고 나는 한없이 부족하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고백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내가 사모해야 된다는 것을 이 말씀에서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자기의 법대로 우리를 다스리다 보니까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어서 우리를 다 죽일 수가 없기 때문에 가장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포기하시고 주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제일 먼저 하신 것이 무엇이냐? 이제 그거를 살펴보아야 되는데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어, 이, 먼저 어, 여러분들 오늘 본문에 보면은요, 이십이 절에 보면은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갔다라고 했습니다. 모세의 법. 모세의 법이라는 것은 어, 레위기서 십이 장을 말, 말합니다. 레위기서 십이 장은 어, 아이를 낳은 여인이 어떤 일을 해야 되는가를 가르쳐 주는데, 특별히 십이 장 육 절에 보면은요, 아들이나 딸이나 정결케 되는 기한이 차면 여인은 번제를 위하여 일 년 된 어린 양을 가져가고 속죄제를 위하여 집비둘기 새끼나 산비둘기를 회막문 제사장에게로 가져가라. 즉, 어, 번제를 위해서, 어, 번제를 위해서, 어, 집비둘기와, 어, 그 다음에 집비둘기나 산비둘기, 그리고, 어, 어린 양을 가지고, 어, 번제를 드리고 속죄제를 드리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출산에 대한 아이를 그 얻었다라는 감사의 제사와 그리고 이 아이를 낳음으로 인하여 지은, 어, 잘못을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것을, 어, 명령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이런, 이런 일들이 전혀 필요 없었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일을 하셨다라는 것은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또 한번 보십시오. 누가복음 이 장 이십일 절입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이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요, 할례할 팔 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은 바로라. 어, 잉태하기 전에 천사는 마리아, 요셉에게 꿈에 나타났습니다. 마리아가 잉태한 것은 하나님에 의하여, 어, 임신했기 때문에 마리아를 부정한 여인으로 생각하지 말아라. 그를 데리고 와라. 그러나 아이를 낳을 때에 그 아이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하고 천사가 가르쳐줬습니다. 요셉은 그 이야기를 마리아에게 해줬고, 마, 마리아와 요셉 부부는 남자아이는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행해야 되는 그 유대인의 관습에 할례를 행하면서 이름을 자기 집 가문의 이름이 아니라 바로 상관없는 예수라는 이름을 지어 주었다는 사실. 이것은 바로 예수님을 하나님께 드린다라는, 하나님의 계획에 의하여 사용되기를 헌신하는 그런 결단의 의미로 이름을 붙여준 것입니다. 이런 의미가, 이런 의미가 예수님이 나와 또 예수님이 나에게 어떻게 해주시는가라는 거예요. 이런 의미를 가진 예수님은 내가 아무리 부정한다 할지라도, 내가 아무리 강하게 거절한다 할지라도 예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우리에게 다가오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성가대의 찬양처럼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주님은 우리를 축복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힘들고 어려워서 하나님을 부정하기도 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지만은 하나님은 그런 사람에게 찾아가셔서 그들을 위해 축복하시고 내가 너와 함께 있다라고 위로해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움 속에 있다 할지라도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바로 예수님이 제일 먼저 이 세상에서 태어나셔서 하셨던 일은 정결의식이었고, 또 삼십 세가 되어서 제일 먼저 하시, 외치신 말씀이 무엇이냐면 바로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에 있는 것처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회개하라라는 이 말은 바로 너희의 몸을 깨끗이 씻어라라는 의미와 똑같습니다. 우리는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십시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이 두 개였으면 좋겠어요. 하나는 한번 연습 삼아 살아보고 어, 그래가지고 어, 죽었는데 진짜 하나님이 있다면 아, 두 번째 삶에는 내가 하나님을 믿어야지, 이렇게 하면 참 좋겠어요. 근데 우리의 삶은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죽습니다라고 제가 설교를 할 때에 그 죽음이 정말 마음에 와 닿습니까?
우리는 이 세상이 너무 좋아가지고 죽는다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마음에 와 닿질 않습니다. 결혼을 안 해본 사람, 안 해보신 분들은 아이고 그래도 죽더라도 한 번쯤 결혼하고 죽어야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또 어떤 것을 이루고 싶고 어떤 목표에 도달하고 싶은 사람은 아이고 죽더라도 그것을 이루고 죽어야지, 그런 마음 때문에, 때문에 죽음은 나와 상관이 없는 것처럼, 아니면 죽음은 있기는 있는데 나 조금 멀리, 아니면은 아, 나중에 오십시오 하고 할 정도로 죽음을 우리는 거부한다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졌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죽음이 정해진 삶을 우리가 산다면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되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거는요, 보세요. 심판이 있다라고 했어요. 죽으면 끝나는 것이었으면 신이 필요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종교를 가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죽으면 끝나는 것이니까. 근데 심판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 심판이 뭐냐? 그것을 잘 설명해 주신 분이 요한 사도예요. 사도 요한은 천사의 도움으로 천국을 구경을 했습니다. 천국에 갔는데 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에 보십시오. 하나님이 사람들을 심판하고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바다에서 죽었든 또는 산에서 죽었든 어디서 죽었든지 상관없이 사람들이 다 하나님 앞에 서 있었는데 무론대사하고 그 보좌 앞에 섰는데 책들이 펴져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다고 했어요. 두 가지 책이 펴져 있다고 그랬죠. 하나는 무슨 책인지 모르는데 또 다른 책이 펴졌는데 곧 생명책이라고 그랬습니다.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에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았다고 했어요. 여기에 보면은 두 가지 책의 용도가 나왔습니다. 첫 번째 책은 어떤 거냐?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았다. 그러니까는 하나님은 내, 나, 내 책을 쓰신 거예요. 이천, 어, 이상호, 어, 천구백팔십팔 년 시험 볼 때 친구의 도움으로 시험을 받았다. 컨닝했다라는 뜻이죠. 예. 또 이천, 아, 또 뭐 천구백칠십 몇 년 헌, 엄마한테 헌금한다고 헌금 안 했다. 어. 또 뭐 몇 년 몇 월 며칠 뭐 친구에게 욕했다. 뭐 그런 것들 다 써져 있겠죠. 어, 천구백팔십팔 년, 어, 교통사고 당했다. 뭐 이런 식으로 다 써져 있겠죠. 그런 책들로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근데 또 다른 책이 있는데 그 책이 뭐냐면은 생명책이라고 했어요.
생명책. 이 생명책이 뭐냐라는 거예요. 이 생명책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고 알기를 원한다면 여러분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칠 절에 보십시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은 무엇이든지 속되거나 가증한 일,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간다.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어린 양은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정결함에 내가 순종하고 그 주님을 내가 영접할 때에 이미 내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되는 것이고 그 생명책으로 인하여 내 행위대로 심판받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누가 의인인가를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누가 의인인가? 죄를 안 짓는 것이 의인이 아니라 바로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베풀어 주시는 자비의 은총을 사모하는 자만이 의인이라는 것을 말씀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 두 번째 초, 정결의 초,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정결케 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음을 선포하면서 우리는 그 주님의 사랑으로 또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정결함을 받아야 될 필요성이 있음을 고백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저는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을 우리 성도님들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내가 여호와 앞에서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자백할 때에 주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정결 예식을 거치지 않아도 되시는 분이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예식을 거행하신 것은 우리를 알기 위해서 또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라는 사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포기는 곧 십자가의 죽음이셨고 예수님께서는 기꺼이 순종함으로 십자가를 짊어지셨기 때문에 이제는 누구든지 예수를 구주로 시인하는 자들은 생명책에 기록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이 이번 한 주간 동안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런 고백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죄인이지만 주님의 사랑으로 나는 의롭게 되었다. 나는 힘들고 어렵지만 의인인 나를 하나님은 축복하여 세워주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이 나지 않습니까? 죄인인 나를 의롭게 해주시고 나와 함께 하심으로 주의 은혜에 들어가게 하신다. 이 놀라운 사실을 이 한 주간 동안 묵상하시고 그 묵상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깨닫고 또 하나님 베풀어 주시는 그 삶을 주 안에서 기쁨으로 누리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인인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또 나를 생명책에 기록하여 천국의 심판에서 의롭게 하심으로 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신 이 놀라운 은혜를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것을 허락하기 위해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주님, 세상의 유행에 내 자신이 들떠 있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이 대강절 기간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지켜주옵소서. 이 한 주간 동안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베풀어 주실 하나님의 은총을 기대할 때에 우리의 삶 속에서 평안함과 건강함과 또 주님 주시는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